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경우 라이브 시간입니다. 얼마 전에 APEC 정상회의가 끝났죠. 그래서 APEC 정상회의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쟁점 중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된 쟁점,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그 권한이 워낙 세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 어떻게 세계 무대에 작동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전에 YTN의 영상, 짤막한 영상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죠. 제목은 트럼프의 관세 칼춤, 이젠 놀랍지도 않은 동맹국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그러니까 미국 말고는 다 곤궁에 처해 있다, 뭐 이런 제목이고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특별한 사안에 제한적으로 쓰는 통상 도구인 관세의 목적과 활용도를 점점 확대하자 세계 교역 상대의 고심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관세를 무역 불균형을 조정하거나 자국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을 넘어 국제 정치의 거의 모든 현안에 지렛대로 활용하려는 노골적인 행태에 동맹국들마저 궁지에 몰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CNN 방송은 현지 시간 1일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의 TV 광고를 문제 삼아 관세 인상을 위협한 사례 등을 들며 트럼프의 이례적인 관세 전략이 미국의 동맹국들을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에 몰아넣는다고 진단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23일 캐나다 온타리오주가 제작한 관세 반대 광고를 맹비난하며 관세 10% 인상을 전격 선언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상대국을 압박하는 정치적 내지 심리적 무기로 관세를 가장 선호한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낸 사례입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인도와 브라질, 콜롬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에 가한 이례적인 관세 공격으로 인해 캐나다 사건은 더 이상 세계를 놀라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 대항해 모종의 승리를 거둔 나라는 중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 등을 앞세워 지난 10일 부산에서 미중 정상회담에서 관세 인하를 끌어냈습니다.
CNN은 미국을 상대하는 국가들이 매우 곤궁한 처지에 놓였다면서 협상국들은 무역 협상에 임해 기본 거래안 마련 외에도 미국 대통령이 더 많은 것을 원할 수 있다는 사실에도 대비해야 하고 더 크게는 미국 대통령의 불쾌함에도 대비해야 한다고 씁니다. CNN은 미국은 겉보기에 무관해 보이는 문제에도 보복 관세를 부과하는 행태를 보인다. 이는 어떤 결정과 정책 또는 실수가 트럼프를 자극할지 아무도 알 수 없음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본인도 관세를 도깨비 방망이처럼 휘둘러 국제무대에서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기대를 공공연하게 드러냈습니다. 다만 미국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에 부과한 광범위한 관세가 위법하다고 최종 판단을 할 경우에는 관세 무기화에도 제동이 걸릴 수 있다고 CNN은 전망했습니다. 1, 2심 법원은 관세가 위법하다고 이미 판단했고 대법원 심리는 이번 주에 시작됩니다.
예, 제도권 언론치고는 매우 특별한 그 기조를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미국의 관세 협상 과정에서 실패를 봤는데 모종의 승리를 얻은 나라는 중국이 유일하다. 뭐 이런 내용들은 TV에 제도권 언론에서 다루기는 좀 쉽지 않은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얘기를 좀 해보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정치, 군사, 외교적인 측면이 있고 이제 경제적인 측면이 있다고 했을 때 보통 이제 미국 정도 되는 초강대국은 정치, 군사, 외교 안보를 중심에 두고 경제 문제를 결합하는 그런 성격을 갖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정치, 군사, 외교 안보보다는 경제 문제에 특별한 비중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제 문제 중에서도 관세가 그냥 어떤 경제적 어떤 도구에 지나지 않는 건데 관세를 마치 전가의 보도처럼 사용하는 그런 정책을 취하면서 제가 이제 제목으로 다룬 거는 완전히 전 세계를 난장판으로 <laughs> 그러니까 난장판으로 몰고 가고 있다. 뭐 이런 제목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먼저 정치 군사적인 측면부터 좀 보죠. 미국과 러시아에서 관해서는 사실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동부를 이제 우크라이나가 양보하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협상을 조정하려는 그런 계획과 시도들을 했는데 이게 이제 부당한 거죠. 러시아가 침략 행위를 한 게 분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견결한 지지, 정치적 지지를 기본으로 해서 전쟁 이전의 영토의 복원에 기반해서 정전협정을 추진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정의에 부합하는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의에 부합한다고 생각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일방적인 일방적인 어떤 굴복의 기초에서 정전협정을 종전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게 잘 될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미국 러시아의 관계, 러시아를 둘러싼 지방 관계가 아주 난맥적인 상황으로 치닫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국 문제입니다. 중국 문제는 이번에 APEC 정상회의에서 있었던 미중 간의 관계를 소개하는 거 충분할 거로 보이는데요. 좀 미국이 제가 보건대는 좀 뜻밖의 좀 뭐랄까 수모랄까 뜻밖의 어떤 양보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희토류와 대두를 펜타닐 관세랑 바꾼 건데, 이거를 하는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무엇을 양보했냐면, 첫 번째는 대만 문제를 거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위험한 미래, 대만 문제를 거론하지 않은 것은 매우 위험한 징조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자 외교의 어떤 다자 외교의 권위, 다자 외교의 승리를 시진핑에게 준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트럼프 대통령은 양자 외교, 한 미중, 미일, 그다음 미국, 한국 이런 양자 정상회담을 마치고 바로 경주를 떠났는데, 반면에 대부분의 정상들, 시진핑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정상들은 경주에 남아서 경주 선언을 채택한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그림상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떠난 자리에 시진핑 어떤 주석이 자기의 어떤 포부, 자기의 지향들을 그대로 실현하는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다자 외교를 통해서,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리더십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양자 간의 강제와 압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익숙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APEC 정상회담에서는 미중 관계가 가장 문제, 의문점을 갖는 그런 회담이었습니다. 그리고 YTN 보도에서도 그 문제를 짚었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벌어지는 문제 중에서 좀 약소국들에 대한 대처인데요. 이를테면 베네수엘라, 이란, 하마스 이런 나라들에 대한 무력 공격입니다. 무력 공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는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충분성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중국과 러시아 등등 강대국들과의 그래도 균형이 좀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국, 러시아에 대해서는 중국, 러시아가 힘이 있다는 이유로 중국, 러시아에 대해서는 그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서 이란, 하마스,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강도 높은, 상당히 위협적인 행보를 계속하는 것. 위협적이라는 게 너무 좀 점잖은 표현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베네수엘라에 대한 무력 침공이 임박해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남북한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APEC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듯한, 그리고 그에 기초해서 북한 북미 정상회담, 미북 정상회담을 개최하려고 시도했던 것에 대해서 깊은 우려를 갖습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을 향한 대미 공격용으로서의 측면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한국과 일본을 겨냥한 전술핵 무기로서의 측면이 하나 있는 건데, 미국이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고 자국에 대한 위협만을 철회시키고 문제를 해결한다면 한반도와 동북아 정세가 매우 위험한 국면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과 다자 질서를 존중하면서 그에 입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일방적인 요구에 기초해서, 일방적인 견해에 기초해서 밀어붙이는 듯한 그런 형국이라서 문제로 보입니다. 자, 요약하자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 군사, 외교보다는 경제 문제에 관심을 두고 경제 문제에서 관세 문제에 특별한 관심을 두면서 정치, 군사, 외교 안보적인 측면에서의 국제 질서가 사실은 뭐 종적을 자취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난맥상, 난장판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난장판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측면인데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역시 미중 관계가 컸습니다. 아까 소개를 해드렸지만 미중 관계는 희토류 대두 수출 제한과 그 다음에 펜타닐 관세가 서로 맞바꾸면서 협상이 타결된 것처럼 보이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미국이 중국에 굴복한 것으로 또는 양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양보할 거였다면 이를테면 조금 더 수위를 좀 낮추고 대신 대만 문제랄지 전 세계적인 안보 현안 같은 것들을 같이 다루면서 그렇게 균형 있게 끌고 나가는 게 어땠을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고 뭐 말은 거창한데 결국 그 중국의 희토류와 대두의 대두에 굴복해서 이렇게 협상을 접을 거라면, 협상을 타결할 거라면 그동안에 했었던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 정책이 조금은 오버였다, 과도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럼프 행정부는 과도합니다. 동맹국에 대한 압박이 너무너무 과도하고, 두 번째는 반면에 중국, 러시아 등 힘 있는 어떤 나라들에 대해서는 조변석개하는 이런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신뢰감을 줄 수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한국, 일본, 캐나다 등 동맹국에 대한 태도입니다. 지금 아까 영상에서 캐나다 사례를 들었잖아요. 캐나다가 뭐 온타리오주에서 뭐 비판적인 방송을 하니까 뭐 관세를 추가로 매기겠다. 이러니까 캐나다의 카니 총리가 시진핑 주석과 만나서 무역 관계를 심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한국도 그렇죠. 조지아주에서 기술자들, 근로자들이 이제 체포되니까 6군데인가 하는 한국 기업들이 투자를 보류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맹국들에 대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압박과 강압은 매우 거칠고 그 다음에 위협적입니다. 사실 한국과 일본이 이번 관세 협상에서 그나마 미국과 건설적인 합의를 했다라고 자위할 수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보면 미국의 강도적인, 미국의 위협적인 협박을 잘 마무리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양자가 대등한 가운데 협상을 한 게 아니라 미국의 일방적이고 위협적인 협박에 대해서 한국과 일본이 미국을 단돌이 하는 뭐 이런 차원에서 협상이 이루어진 거죠. 이건 참 동맹국이라고 보기 어렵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은 하여튼 이게 두고두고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동맹국에 대해서 굉장히 위협적인 조치를 취하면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는 막 예수도 위협을 하다가 적당한 수준에서 또는 양보하는 이런 식의 어떤 궤적이 누적되다 보면 문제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과 일본이 이제 그나마 이제 협상을 타결을 했는데, 타결을 우리는 주로 외환 보유고를 갖고 문제를 삼는데 한국의 또 다른 위협들을 제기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그 보여주시죠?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결국은 미국에 대해 투자하는 거니까 연 대미 투자 2배가 증가하니까 그 투자액만큼 한국의 투자가 줄어들 거다. 두 번째는 고용 충격이 있을 수 있겠다. 좀 내려주시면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제가 볼 때는 좀 더 내려주시면 잠깐만요. 자, 됐습니다. 허 교수는 현재의 대미 투자는 과거 2010년대 우리나라 기업의 중국 진출처럼 국내 투자와 보완적인 성격이 아니다. 고관세하의 대미 투자는 현지 시장에 들어가기 위한 전면적 투자 형태라며 국내 투자와 보완성이 약할 가능성이 크다. 이게 참 우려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2000년대, 2010년대에 중국으로의 투자는 뭐가 동반되냐면, 그러니까 중간재 같은 것들이 동반 진출하면서 중국의 대중 투자가 국내 투자와 국내 산업과 연관되는 그런 성격을 가졌다면, 이번에는 고관세하의 대미 투자이기 때문에 전면적 투자 형태다. 그러니까 국내와 연관고리가 끊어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과 일본의 대미 투자와 관련해서 대미 협상과 관련해서 대등한 가운데 협상을 한 게 아니라 미국의 위협적이고 강압적인 협상 현술 기조에 한국과 일본이 수동적으로 또는 수동적인 관점에서 어떻게든지 협상의 단서를 잡는 그런 행보였다, 이렇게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는 그 외환보유고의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미 투자액만큼의 대한 국내 투자가 줄어들 가능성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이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트럼프 행정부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그 조치는 미국 국내에서 상당히 심각한 수준의 정치적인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많죠. 오바마 대통령도 뭐 출격을 했고, 그 다음에 No Kings라는 뭐 시위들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는 11월 5일 현지 시간인 것 같은데, 현지 시간 11월 5일 연방 대법원이 관세 부과가 위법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단하는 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상경제권한법에 기초해서 관세를 부과했는데 그것이 적법함과 위법한가를 둘러싸고 두고 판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거 여부에 따라서 미국은 물론이고 세계적으로 아주 대파란에 직면하겠죠. 이 대파란에 직면한 것이 결국 트럼프 행정부가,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동맹국 얘기를 많이 했는데 국내 정치 세력과의 관계에서도 좀 이게 협상과 타협, 그다음에 조정과 어떤 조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일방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해왔던 것이 누적돼서 마지막 국면에 접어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결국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어떤 관점을 세우기 위한 거지 시민단체가 뭐 정세를 분석하는 게 주요 목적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두 가지를 제기합니다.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경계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뭐 반미, 반트럼프 하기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을 찬양하거나 트럼프 대통령을 기조에 찬성하는 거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경계심을 갖는 게 좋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일부 우파에서 트럼프발 또는 트럼프발 반 이재명, 트럼프 행정부가 이재명 정부에 대한 어떤 모종의 조치를 취할 거다라는 식의 태도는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태도입니다. 그런 태도가 실현될 가능성도 없고 그 자체가 문제인 거죠. 설사 그러니까 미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갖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한국의 입장에서, 한국의 어떤 국익의 입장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 미국이 본래적으로 좋기 때문에, 본래적으로 미국과 이해를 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국에 대한 태도 그리고 트럼프에 대한 태도를 새롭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댓글을 소화를 하면요. 건강 잘 챙기세요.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유진쌤 덕분에 알게 됐네요. 예, 감사합니다. 도람뿌, 제메이, 쌤쌤, 안녕하세요. 지금 막 들어왔네요. 안녕하세요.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